이십육 년 어, 오 년 칠월 이십일 화요일 홀리리치 긍정확언 임짝 빡 기잖아요. 곰돌이님 감사하고 크리스티나 퍼프님 감사하고 댓글 감사하고 어제 이암태님 브랜드 디자이너님도 댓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김기훈, 우리 친절한 기훈 씨께서도 많이 응원해 주시는데 어, 제가 여기 부르틀 만큼 예, 밤낮으로 피로가 가득해서 죄송합니다. 어제도 장례가 있어가지고 밤늦게 왔어요. 어, 오늘도 내일도 또 야간 촬영이 있어서 또 늦습니다. <laughs> 이놈의 컨디션 관리. 그리고 주변에 너무 구름 가자 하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여기저기 피하다가 아유 찍기가 참 만만치 않습니다. 이제 예. 날, 해가, 해가 기니까 그래요. 자, 생각의 비밀에 간단하게 오늘도 어, 사장에게 가장 큰 스트레스가 무엇일까요? 가장 어려운 직업. 뭐니 뭐니 해도 어디든 똑같습니다. 사장뿐만 아니라 사람은 똑같습니다. 사람은 대인관계에서 제일 힘들어합니다. 사람 때문에 제일 힘듭니다. 제일 행복하기도 하고 제일 힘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업이 어, 십 인 이하, 십 인 기업, 이하 기업, 십 인 이상 기업, 이십 인 이상 기업 다 다르대요. 대하는 게 달라야 되는데 어, 제일 중요한 건 어, 아주 심플하게 보면 사장을 이 직원들을 설득하고 어르고 가르치고 관리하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연차가 높을수록 나를 이해하고 믿어줄 사람들을 채우는 게 사장들의 흔한 행동이 된대요. 그러니까 사장은 믿어줄 유능한 직원 다섯 명만 있으면 세상을 삼킬 수 있다. 다 삼킬 수 있다고 해도 믿는데요. 그 다섯 명이 오천 명도 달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다섯 명. 자, 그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오너가 된다면 그 다섯 명을 찾을 수 있는가? 또한 지금 내가 직원으로서 그 다섯 명 안에 들어가는가? 아, 그 축구에서도 그 바르셀로나의 푸욜 선수, 메시, 뭐, 어, 그 원클럽맨들 있잖아요. 어, 맨유에서도 옛날 스콜스 이런 선수가 있고요. 어, 제, 리버풀의 제라드라든지 이런 원클럽맨들은 정말로 힘든 역경을 견뎌내면서 물론 적응해서 거의 떠나기 싫을 수도 있지만 수많은 유혹을 뿌리치고 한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이 때로는 그 좋은 우승을 못하고 그럴 수도 있지만 그 충성됨이 헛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저 누군가 선택해야 됩니다. 누군가 맨날 일 등 할 수는 없는 거고 누군가 이 등도 있는 거고요. 근데 저도 아, 내가 누군가에게 정말 필요한 존재가 됐으면 좋겠다. 필요한 존재. 하지만 정치질을 하는 뭐 샤바샤바 솔직히 그건 싫습니다. 어, 저는 하나님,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 우상숭배 같은 건 하고 싶지 않지만 그래도 어디 가서 충성된 정말 쟤는 아까운 인재야. 쟤는 정말로 내보내기 아까워. 쟤는 정말 함께하고 싶어. 이런 말 듣는 어, 그 다섯 손가락 안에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임차가 첫 번째 일 체크 사람 동네 지롭고 거룩한 부자 됐다. 이 교회에 바른다는 집을 얻었다. 삼 아들 딸 오른쪽보다 하나님께서 수많은 자기 차 깎다. 사 그래서는 행복하고 하나되는 독서 강연 넘버원 기업 됐다. 온라인 자산군 센터라며 리더십과 권위까지 남편 아빠 됐다. 육 삼천만 원 십일 초 했고 육백만 원 성경 후원했다. 팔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구 전자책을 내서 전세계 퍼져나갔다. 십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 영어로 강의 다녔다. 십일 실력과 영성 모두 가진 겸손한 찬양자 됐다. 십이 언어 칠 개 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 십삼 십 년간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서 사람 도왔다. 십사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 인플루언서 됐다. 십오 성경 세 번 통독했다. 십육 우리 아들 딸 스마트폰 게임에 빠지지 않는 에이아이 끌어내지 않는 삶의 주도권 잡는 아이들 됐다. 십칠 주식 부동산 경제 영어 마스터에서 재테크 전공 됐다. 십팔 남을 도우려고 했더니 나를 돕는 일이 됐다. 십구 축구 선교했다. 이십 모두 긍정하고는 하나님 뜻을 도구가 됐습니다. 여기 구름 가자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와, 그래도 가급적 차에서는 안 하려고 나와서 하는 건데 정말 많네요. 예. 하, 저는 옛날에 구름과자 할 때 되게 쌌, 그나마 안 비쌌는데 지금 비싸도 사람들은 역시 못 끊죠. 이 니코틴이라는 게 그뿐만, 아, 모든 게요. 이 한번 뇌가 그쪽으로 열리면 정말 끊어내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눈 뜨자마자 책을 만지고 해서 뇌가 책에 적응하게끔, 책에 적응하게끔 노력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네, 그럼 내일 또 만나겠습니다. 내일 또 봐요.